안녕하세요. 바른게임 들어준 쌤, 바게트 쌤입니다. 에이전트가 땅속에 숨겨져 있는 동굴을 찾게 만들어 봅시다. 동굴은 공기로 차있기 때문에 땅속 공기를 탐지하면 동굴도 함께 찾을 수 있습니다. 블록 탐지 옵션을 공기 블록으로 바꿔주세요. 공기를 발견했을 때 채팅창에 알리는 말도 바꿔줘야겠죠. 두 개만 바꿔도 광물 탐지기에 동굴 탐지기로 변신. 자, 적당한 곳에 탐지기를 실행해봤는데 동굴이 없나봐요. 그렇다면 다른 곳에 가서 한번 다시 탐지를 해볼까요? 탐지 60. 지하 40층의 동굴 발견! 6층의 동굴 발견! 우와, 내려가 볼까요? 진짜로 큰 동굴이 있네요. 그 밑에 동굴도 찾으러 마저 가봅시다. 자, 이번에는 동굴이 아니라 버려진 탄광을 발견했습니다. 이 폐광에는 희귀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다고 해요. 지하에서 공기블록이 탐지된다는 것은 지하에 비어있는 공간, 바로 동굴이 있다는 뜻입니다. 동굴에는 자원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마인크래프트에서 동굴을 찾는다는 것은 큰 행운입니다. 운 좋게 아이템이 들어있는 상자를 발견했어요. 자연에서 보기 힘든 황금사과도 발견! 동굴 탐지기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게임 난이도가 높게 설정되어 있으면 폐광에서 거미 같은 몬스터를 만날 수도 있으니 조심조심 조심하세요. 자, 다시 밖으로 나가봅시다. 운 좋게 폐광을 발견했으니 랜드마크도 세워줘야겠죠? 탄광을 찾았으니 아마 석탄도 많이 있을 겁니다. 탐지 범위를 조금 넓히면 고성능 탐지기를 만들 수 있어요. 논리 칸에서 또는 블록을 이용하여 탐지 범위를 2배로 만들어 봅시다. 또는 코드 블록 오른쪽에 블록 탐지 좌표를 조정하면 됩니다. 광물 탐지기를 이용하면 석탄이나 철, 황금 등의 광물뿐만 아니라 물이나 용암 등의 장애물들도 탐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양한 장애물을 찾아내고 더 넓은 곳을 탐지할 수 있도록 탐지기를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블록 탐지 코드 블록을 사용할 때 지하를 탐지하기 위해서는 X, Y, Z 좌표 중 Y 좌표 값을 음수로 바꿔주면 됩니다. 간단한 코드 수정으로 효율성 2배의 탐지기를 완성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탐지 50. 제발 있어라. 자, 한번 볼까요? 뭔가 탐지된 것 같아요. 꽤 큰 석탄 블록이 발견되었습니다. 대박 이득. 탐지 범위를 더 넓히고 싶다면 또는 코드 블록 오른쪽에 블록 탐지 좌표를 조정하면 됩니다. 간단한 코드 수정으로 원하는 만큼 탐지 범위를 지정할 수 있는 광물 탐지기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광물 탐지기 완성!